천천히 부드럽게 당겨야 정확히 들어가고.
써보실 분 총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 자리마다 배치가 다 돼 있어요.
저 리볼버.
리볼버는 이렇게 두 종류 있고요. 요거는 파워가 센 거, 요거는 파워가 좀 약한 거.
아, 파워가 좋은 거예요?
파워가 좀 있어요. 357탄이라서.
한번 해볼게요.
네.
그럼 제가 선배 맘에.
잘 들어왔어요.
아, 네.
점수는 프론트 가시면 체크해 드릴 거고요.
98점이에요.
몇 점 만점이에요?
120점 만점이에요.
보통 처음 하면 어느 정도 나와요?
7, 80점 정도 평균 점수인데 90점 넘으시면 잘하시는 거예요.
아, 예. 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예.